사람 왜 이렇게 많아? 너무 밀렸어. 진짜 밀렸어. 아.
찍고 편집을 안 한 거야.
어. 와, 왜 이렇게 많아? 갈 수는 있는 건가?
야, 이거 우리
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예이. 앵무새.
단 거 입에 넣자마자 막 미친 사람처럼. 잘 쓰고 있어.
여기구만. 아이고. 그려봐. 어. 나 못 그리겠어. 너무 무서워서. 나도 못. 뭐 이런 거 하면 되지 않을까? 귀엽게? 아, 튤립 그린댔지?
그렇지.
귀여워. 아니면은 이렇게 뭐 꼬불꼬불한 거 할까? 귀여워. 와, 귀여워. 글씨 잘 썼다. 그니까. 크게 그리면 안 되지?
그래, 그래.
그래도 돼?
응.
얘도 뭐 할래? 야, 귀엽다. 귀여워, 귀여워. 우와. 이게 뭐라고 했지?
어, 피칸 시나몬 롤.
시나몬 롤? 에 아이스크림에 크림. 우와. 오, 오. 진짜 맛있겠다. 오. 맛있어?
근데 커피야.
커피야? 아.
맛있다.
크림도. 아.
야, 맛있다.
맛있다, 야. 음. 이게 서울 라떼 아메리카노 2개. 짱 맛있음. 자네.
이베지 없어졌나 보네. 여기 샐러드 집이었던.
좋아.
피클이고요. 작은 접시 덜어주시면 됩니다.
이게 무슨 접시래?
새우 껍질.
아. 너무 귀여워, 스티커. 나도 이런 걸 만들어야겠다.
도자기.
응.
사과 모양.
응. 응. 걸어가봐. 치즈 늘어나는 거 찍게.
안녕하세요.
늘어날까? 그러진 않네. 뭐해? <laughs> 뭐 하세요?
너 찍으라고 한 거 아니야? 아니, 안 좋은데.
예. 우와. 오.
함박스테이크 드시다가 소스랑 밥 부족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틀어도 돼? 응.
응.
얍. 어? 얍.
세 개. 된다. 뒤로 간다. 아, 이쪽으로.
노잼이네. <laughs> 어, 귀여워.
반반백.
너무 귀엽다.
진짜 귀엽다. 나 저 고릴라 오랑우탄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여기.
어.
너무 귀여워.
우와, 파우치 만드는 거야?
너무 재밌겠다.
귀여워. 아, 여기서 와펜이랑 이거 구해서 하면 해주는 거야.
유리.
이렇게 붙여갖고 만드는 게 있어. 되게 가벼워.
이거 들어볼래. 헉, 뭐야? 내가 깰 것 같아.
웹툰인가?
<laughs> 우와. 진짜 귀엽다.
아, 이거 살까? 나 내 자리에서 메모지 너무 많이 써.
와, 뭔가 좋다.
9,000원, 근데 9,000원밖에 안 해.
밖에?
아니, 난 되게 비싸. 10,000원 넘어가는 줄 알았어.
그 테이블 노트?
응, 괜찮은데?
되게 괜찮다.
동생이 애구, 애구.